안녕하세요. 예, 그 신부님께 여러 가지 그 신앙에 관련된 것들을 질문하는 오동균 신부에게 성공회를 묻는다 시간에 산남교회 신사홍 제롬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오동균 신부입니다.
그 지난번에 또 성공회 역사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셔서 또 성공회에 대한 오해 뭐 이런 부분들 좀 풀 수 있는 시간들이었고요.
음, 음,
오늘도 그 역사 조금 관련돼서 제가 좀 이렇게 찾아보니까 그 성공회에 대표하는 수장이 캔터베리 대주교님이시더라고요.
네, 네.
근데 뭐 이렇게 역사적으로 보니까 첫 그 캔터베리 대주교가 아우구스티누스로 나와서 되게 그동안 많은 어떤 주교님들이 있으셨을 것 같은데 혹시 그 여러 주교님들 중에서 또 신부님께서 아, 이런 분은 우리가 좀 기억했으면 좋겠다, 이런 분이 있으면 좀 소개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예, 캔터베리 대주교는 성공회 이전에 로마 교회의 그 아우구스티누스 주교가 영국에 와서 선교를 하고 로마 교회를 세워서 캔터베리에 그 중심 본부를 두었어요. 그래서 이제 그게 캔터베리 주교가 됐고요. 그래서 그게 캔터베리 대주교의 제일 대가 된 거예요. 그때는 로마 교회 시절이죠. 그런데 그 천오백삼십이 년에 영국 교회의 그 시작을 하면서 영국 교회의 캔터베리 대주교가 시작된 것은 토마스 크랜머라고 하는 대주교예요.
음.
그러니까 이제 요 사이에는 이제 굉장히 만 천 년 이상의 차이가 있죠. 그런데 어, 이 로마 교회 시절에 캔터베리 대주교는 인물이 많아요. 이제 아마 가장 유명한 인물은 안셀무스가 이제 캔터베리 대주교 출신이에요. 안셀무스라고 하는 분이 있고, 그 다음에 어, 이 대성당의 그 살인이라고 하는 그 그것으로 또 유명해진 어, 아우, 갑자기 지금 이름 잊어버렸다.
아, 네.
큰일 났다. 이거는 토마, 어, 토마스 베켓이라고 하는 대주교가 있어요. 그 토마스 베켓이라고 하는 분은 이제 그 이 로마 교회 시절에는 영국의 왕이 어, 말하자면 반기독교적이거나 또 영국의 왕이 그 참주라고 하죠. 그 독선적인 왕, 이런 왕일 때 그 왕과 대립하는 역할을 아, 이, 이 캔터베리 대주교가 했어요. 토마스 베켓이 가장 유명한 사람이고, 이 토마스 베켓이 그것 때문에 이제 그 살해됐죠, 나중에. 그래서 이제 순교한 왕이 됐는데, 이제 우리가 얘기하는 성공회의 캔터베리 대주교는 이제 어, 천오백삼십이 년 어, 헨리 팔 세가 수장령을 발표하면서 캔터베리 대주교를 이제 자신이 이 왕이 임명하는 그런 직이 된 거죠. 그래서 이제 첫 번째 임명된 캔-, 캔터베리 대주교가 토마스 크랜머입니다. 그 캔터베리 대주교좌나 또 성공회 인물 가운데는 여러 명의 이제 사람이 있지만 학자도 있고요. 그런 분들이 있지만 뭐 성공회 역사와 관련된 것, 영국의 역사니까 그거보다는 이제 최근에 이르, 이르러서 세계사적인 인물로 좀 접근을 하자면 윌리엄 템플이라고 하는 분이 이제 기-, 저는 제일 중요한 인물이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윌리엄 템플이 캔터베리 대주교를 했었을 때는 천구백사십 년대예요. 천구백사십이 년인가에 그래서 그분이 캔터베리 대주교 올랐는데 정확한 기억은 뭐 없지만 이분은 에, 천구백사십 년대면 이제 세계 제이 차 세계대전 중이거든요. 그 세계 제이 차 세계대전 중에, 어, 이 기독교권이, 어, 그 나치즘이를 비롯해서 국가사회주의 이런 파시즘과의 어떤 대결을 선언하고 그것을 위해서, 어, 기독교가 일치단결해야 된다 하는 그런 의미에서, 어, 더블유씨씨 창립을 제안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이제 세계교회 협의회의 탄생에 주도적인 역할을 하신 분이죠. 그래서, 어, 윌리엄 템플이라고 하는 분은 세계 지-, 그, 그때 당시 유럽의 지도자이며 세계교회 지도자로서, 어, 더블유씨씨를 만드는데 기여를 하신 분입니다. 어, 지금 뭐 더블유씨씨가 용공이니 뭐니 하지만 <laughs> 더블유씨씨는 본래, 어, 히틀러의 세계 침략에 대, 그 대립해서, 어, 그 파시즘, 즉, 어, 이런 국가사회주의적인 독재 체제에 저항하는 기독교를, 기독교의 세력이 하나가 되어서 세계를 구하자라고 하는 그런 의미의 에큐메니칼 운동을 제창하는 것으로 탄생한 것이 더블유씨씨입니다. 그 사상의 어쨌든 주도자, 지도자는 윌리엄 템플이 있고요. 그 윌리엄 템플을 위시한 수많은 신학자 지도자들이 이제 그때 당시 그런 고민을 한 거죠.
그러고 나, 예. 그래서 또 하나, 또 한 명이라고 이제 좀 현대의 에, 아프리카의 남아프리카 공화국의 투투 대주교.
아,
예, 캔터베리 대주교는 아니지만 남아프리카 요하네스버그 대주교입니다. 그 남아프리카 요하네스버그의 성공회 그가 이제 거기에 성, 그 영국교회 남아프리카 공화국 성공회죠. 남아프리카 공화국 성공회의 투투 대주교는 어, 세계적인 지도자이죠. 우리가 다 알다시피. 이제 그분은 인종차별에 반대하고 세계 평화를 위해서 전 세계 어디든지 뛰어가는, 물론 남아프리카 공화국의 인종차별에 반대하는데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신 분이고요. 그래서 어, 만, 만델라, 만델라와 함께 친구로서 그 두 지도자가 결국에는 어, 세계에서 가장 최악의 에, 그 인종차별 정책이 있었던 남아프리카 공화국의 아파르트헤이트 전 정책을 포기시키고 어, 결국 그 인종차별을 없애는 민주공화국을 만드는 그런 역할을 하신 분들이죠.
만델라. 예, 지금 이제 말씀해 주셨던 이름들이 사실 이렇게 늘상 접할 수 있는 이름은 아니었고 또 익숙한 이름은 아니지만 예를 들어 투투 대주교, 또 윌리엄 템플, 그 다음에 안셀무스, 뭐 그 다음에 그 토마스 베켄, 뭐 이런 이름들 말씀해 주셨던 이름들은 어, 저희가 조금 더 찾아보고 공부해서 아, 성공회 이런 분들이 또 이러한 자취들을 남겼구나라고 하는 부분들을 조금 더 이렇게 찾아볼 수 있는 어, 그런 좀 생각이 듭니다.
예, 예, 음, 예, 네. 토마스 베켓. 그렇죠. 예, 음, 예. 뭐 꼭 주교가 아니라도 이제 성공회는 예, 또 한 측면에서 이제 그 교회와 관련되지 않고 전 세계적으로 예를 들면 뉴턴, 아이작 뉴턴은 신학자이기도 해요.
네. 음, 네, 맞.
예. 그래서 이제 그 아이작 뉴턴이 어, 과학자로서 활약하던 그 시기에 성공회는 과학의 세기, 이성의 세기라고 할 정도의 십팔 세기인데 그때에 그 성공회가 그 그런 과학적인 입장에 앞장서 있던 그런 종, 교회로서 그때 당시의 신학을 이신론이라고 해요.
음,
데이즘이라고. 그래서 그 이신론이라고 하는 부분은 과학자들이 과학을, 과학과 신앙을 결합시키고 그 과학을 존중하면서 그 신앙을 이제 추구하는 그런 신학인데 요즘 창조과학하고는 전혀 다른 거죠.
네.
예, 그런 신앙의 시대를 이끌었던 분 중에 아이작 뉴턴을 기억할 필요가 있죠. 예.
그러니까 우리가 신앙의 인물들을 그 생각할 때 어, 굳이 성공회가 아니어도 또 성공회 안에서 또 그러한 어, 역사적인 어떤 인물들을 기억하면서 아 그러면 성공회에 대한 바탕들 또 신앙의 바탕들을 조금 더 이렇게 저희가 좀 잘 알 수 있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감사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 선한 힘에 고요히 감싸여 그 놀라운 평화를 누리며 나 그대들과 함께 걸어가네. 나 그대들과 한 해를 여네. 지나간 허물 어둠의 날들이 무겁게 내 영혼 짓눌러도 오 주여 우릴 외면치 마시고 약속의 구원을 이루소서. 그 선한 힘이 우릴 감싸시니 믿음으로 일어날 일 기대하네. 주 언제나 우리와 함께 계셔 하루 또 하루가 늘 새로워. 주께서 밝히신 작은 촛불이 어둠을 헤치고 타오르네. 그 빛에 우리 모두 하나 되어 온 누리에 비추게 하소서. 그 선한 힘이 우릴 감싸시니 믿음으로 일어날 일 기대하네. 주 언제나 우리와 함께 계셔 하루. 또.